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한 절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드디어 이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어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삼천 명 이상의 신도들이 등록을 했어요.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랬습니다. 대단하네요. 그렇죠? 아주 폭발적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게 초기 기독교회의 모습이에요. 본문은 교회가 본질적으로 무엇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가, 이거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어떻게 했습니까? 크게 네 가지예요. 사도의 가르침이 있었고, 서로 교제가 있었고, 떡을 떼는 일이 있었고, 기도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사십이 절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이천십삼 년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가 돼야 돼요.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랬습니다. 그렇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교회가 말씀 듣기를 힘썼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했다 그러잖아요. 성령이 충만하다, 이게 어떤 모습일까요? 성령으로 충만해진다. 저도 전에 친구들이랑 기도원회를 자주 갔었어요. 기도원에. 어떤 특별한 체험을 하고 싶어서 막 방언을 말하고 어떤 환상을 보고 여러 가지 또 뭐 신비한 그런 은사로 충만한 것이 성령 충만일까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이 초대교회는 어떤 그런 신비적인 체험만 즐기는 그런 교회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가끔 어떤 분들은 잘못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말씀을 열심히 듣는 일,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 이거를 별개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군대에 있을 때 토요일마다 이렇게 예수 믿는 형제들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신우회 모임이 있었어요. 그 모임을 제가 인도한 경험이 있는데, 저는 그때도 우리 병사들이, 군인들이 말씀을 차근차근히 배워나갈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렇게 생겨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바르게 의지할 수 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되고 막 힘든 이 군 생활을 좀 더 가치 있게 보낼 수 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믿었거든요. 근데 저하고 생각이 달랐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분은 제가 인도하는 그 말씀 공부 모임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고되게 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잘 이겨내려면 어떤 특별한 체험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함께 모여서 다른 거 하지 말고 기도만 하자는 거예요. 기도 제목 나누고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 나누고, 그래서 그 기도 모임의 특별한 어떤 체험을 위한 그 기도가 우리 모임에 절실하다, 이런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원래 있던 그 신우회 모임에서 몇몇 병사들을 데리고 따로 다른 모임을 만들었어요. 제가 그분 말에 다 반대하는 건 아니에요. 저도 기도가 무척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하지만 말씀을 들어야 기도가 나온다. 이것입니다. 말씀 듣기를 배제하자, 이 의견에 제가 찬성할 수가 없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초대교회는 절대로 이 듣는 일, 말씀 듣고 배우는 일을 경멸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이란 진리 충만이에요. 오늘 본문에 무엇이 가장 우선으로 나왔습니까? 이 사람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했어요. 믿음 생활이란 말씀 듣는 생활인 거죠. 우리가 배우지 않으면, 또 말씀을 듣는 일에 열심을 내지 않으면 우리가 절대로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의 표현대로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에게 한 가지 부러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겁니다. 사도. 오늘날은 사도가 없죠? 사도가 없어요. 미국의 풀러 신학교에서 교회 성장학을 가르쳤던 피터 와그너 같은 이런 사람들은 신사도 운동 이런 거를 펼치면서 주장한 게 뭐냐면, 왜 오늘날 사도가 없냐? 내가 사도다! 그랬어요. 자기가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이 계시를 직접 받는다고 주장해요. 그 자기가 사도라는 거죠. 근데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사도, 아포스톨로스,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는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육체적으로 만나고 체험한 사람이 사도예요. 예수님을 직접 만져보고 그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부르심을 받아야 사도예요. 예수님이 부활했다 이렇게 증거해야 되는데, 그쵸? 예수님이 육체로 다시 사셨잖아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직접 만나야 사도인 거죠. 기도하다가 예수님 만났다. 누군 안 만났나? 그죠? <laughs> 기도하다가 예수님 만났다. 뭐 말씀 읽다가 예수님 만났다. 환상 중에 예수님 봤다. 그래서 내가 사도다. 네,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도는 반드시 반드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육체로 만난 사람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날 사도가 있어요? 없죠. 있을 수가 없죠. 사도는 한정되었어요. 이 사람들은 일 세기 안에 다 죽고 없는 거죠. 근데 초대교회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대요. 부럽지 않아요? 아, 좋겠다. 근데 오늘날 사도는 없지만 사도의 가르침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도는 없지만 사도의 가르침은 남아있어요. 무엇으로 남아있습니까? 성경이죠. 신약성경입니다. 특별히 신약성경. 그러니까 오늘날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다? 이 말은 신약성경을 배운다 이런 뜻이죠. 초대교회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사도들이 여기 이렇게 복음서와 서신서들을 낱낱이 기록을 했다고요. 우리에게는 이 기록된 말씀이 있는 거죠. 이 기록된 말씀이 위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사도들보다 더 많이 활동을 했어요. 사도들이 직접 했던 것보다 이 기록된 말씀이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더 많은 자들에게 생명과 소망을 공급했어요. 가난하던 시절에 그 어떤 사람이 그 물건을 포장할 그 예쁜 포장지가 없어가지고 전에 누가 한번 그냥 읽어보라고 전해준 그 성경책을 찢어다가 그거를 포장을 해가지고 소포를 보냈어요. 근데 그 소포를 배달하던 우체부가 포장지에 이게 글이 적혀 있으니까 심심하던 차에 그거 읽다가 믿음이 생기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기록된 말씀이 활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군대 훈련소에 입소할 때 조그마한 성경, 포켓 성경이죠. 그 두 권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틈틈이 성경을 읽으려고요. 대견하죠? 어느, 어느 날 제가 성경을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제 옆에 백팔 번 훈련병이, 이름을 까먹었어요. 자기가 사회에 있을 때 조폭이었대요. 진짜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얘가 골격이 있고 이렇게 말투를 보면 정말 한주먹하게 생겼어요. 저한테 오더니 형, 그거 뭐야? 재밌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성경책이라고 그랬더니 형, 목사님이야? 그래서 아니라고. 아직 목사님은 아니고 목사가 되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자기도 읽어보면 안 되겠냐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두 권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제 두 권 중에 쉽게 번역된, 이렇게 한글로 쉽게 번역한 그 번역 성경이 있어요. 그거를 건네줬어요. 신약만 있는 거를.
금방 돌려줄 줄 알았거든요. 에이, 재미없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뻥이 심하네. 이러면서 금방 돌려줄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저보다 열심히 읽더라고요. 틈틈이 담배 피면서 열심히 읽어요. 어느 날은 저한테 살짝 오더니 예수님을 칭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퇴마사보다 센 것 같다고 그러면서 복음서 보니까 뭐 예수님이 막 귀신 쫓아내시고 막 그런 이야기를 읽은 것 같아요. 또 어느 날은 점호 시간 전이었나? 하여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는 시간이었는데 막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자기가 읽은 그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면서 막 물어보는 거예요. 제 바로 옆에 자리가 있으니까. 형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러면서요. 그러더니 얘가 어느 날은 아, 이번 주에 같이 교회 가자고 그러는 거 있죠? 그리고 나중에는 세례까지 받았어요. 지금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그때 느꼈어요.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하고 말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록된 말씀이, 이 성경이 사도들 자신보다 더 많은 활동을 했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사도는 죽었지만 그들의 가르침, 그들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으로 남아있어서 여전히 강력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혀 있었던 그냥 꼼짝달싹 못하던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디모데후서 이 장 구 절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느니라 이랬어요. 바울은 감옥에 갇혔어요. 매여 있대요. 자유롭지가 않아요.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매여 있대요. 그런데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어요. 말씀은 자유롭다는 거예요. 말씀은 자유롭게 활동합니다. 말씀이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사도는 죽었지만 말씀은 이렇게 우리 곁에 살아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 기록된 말씀은 굉장한 유산이죠. 설교자는, 설교자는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설교자는 이 기록된 말씀을, 즉 이 사도의 가르침을 되풀이해야 하는 것밖에 없어요. 충실하게 이거를 해설해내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설교자에게 바로 그거를 요구할 권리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겐 말씀 들을 권리가 있습니다. 설교자가 사도의 가르침을 충실하게 되풀이하고 그것을 잘 해설하고 설교할 때 어떻게 될까요? 거기에 은혜가 있죠. 거기에 또 성령의 역사가 있어요. 그런 설교에서 마음이 녹아요. 짓눌린 마음이 해방되죠. 마음에 소망이 생기죠. 믿음이 일어나죠. 믿음이 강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기쁨이 생겨요.
희망이 생겨요. 희망이. 자존감도 생겨요. 기가 막힌 은혜가 이 사도의 가르침에 있습니다. 아, 지금은 사도가 한 분도 안 계신데 어쩌죠? 이런 걱정은 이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이 사도가 남겨놓은 위대한 가르침들이 이렇게 기록으로 보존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교회는 말씀을 듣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이 집약된 이 성경 읽기를 사랑하죠. 성경 읽기를 사랑하죠. 그리고 사도의 가르침을 그대로 충실하게 설교하는 그런 설교 듣기를 좋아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 말씀을 듣는 교회가 됩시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두 번째, 서로 교제하는 교회가 되어야 해요. 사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그랬죠. 자, 여기서 교제가 뭘까요? 특별히 이제 여기서 말하는 교제는 물질적인 교제를 가리켜요. 헬라 말로 코이노니아 그러거든요. 교제, 뭐 나눔 그런 뜻이에요. 나눔. 무엇을 나눕니까? 물질이요, 물질. 자, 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이 또 어디서 사용된 말이냐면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하는 구절이 있어요. 마게도냐와 아가야 교회의 그 성도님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그 가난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그때 예루살렘 그 지역에 기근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궁핍하죠. 그래서 마게도냐와 아가야 교회의 성도들이 그 소식을 듣고 모금을 한 거예요. 헌금, 연보, 연보했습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연보라는 단어가 코이노니아예요. 교제. 또 다른 말로 나눔이죠. 나눔. 예루살렘 성도의 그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연보를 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나눠주었다. 이런 뜻이죠. 초대교회가 이렇게 물질을 서로 나누고 도왔어요. 오늘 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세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그랬습니다. 사 장 삼십이 절, 사 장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도 보니까요. 제가 읽으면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줌이라 그랬어요.
이 말씀이 조금 마음에 힘들 수 있죠? <laughs> 그죠? 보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모든 물건을 다 통용했대요. 재산까지 다 팔아서 나눠주고 막 그랬구나. 그랬구나. 집 있는 자는 집 팔고 밭 있는 자는 밭 팔고 자기들의 재산까지 다 팔아서 나눠주었구나. 그랬구나. 아, 힘들어요. 그죠? 아, 우리도, 우리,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나? 우리 재산을 막 팔아서 나눠줘야 되나? 아, 힘들다. 이게 기독교인의 삶인가? 하실 겁니다. 힘들죠. 근데 이거는요, 예수님의 명령이 아니에요. 사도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아, 정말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명령이 아니고요. 의무사항도 아니에요. 그럼 뭐죠? 이거는 특수한 일이었어요. 초대교회 때 있었던 특수한 일이었고 자발적인 행동이었어요. 강제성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힘들어하지 마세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오늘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어디서요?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렇게 하죠. 집에서 모였다고 그러잖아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집을 가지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집을 판 게 아니었어요. 아유, 다행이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집 팔을까 봐. 그러지 말라고요. 그러지 말라고요. 자기 명의도 아니면서 부모님 몰래 막 집 팔아서 교회에다 헌금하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제가 이것을 꼭 얘기하고 싶어요. 교회가 중요하지 않은 일, 그런 거 있잖아요. 또는 막 교회가 그 자기의 그 세를 과시하기 위한 층수를 더 높인다거나 건물을 더 넓힌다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땅을 더 산다거나 막 이렇게 하기 위해서 힘들게 생계를 꾸려가는 그 성도님들로부터 헌금을 강요하는 거, 이건 도둑질입니다. 그 도둑질이에요. 교회는 욕심 부리면 안 돼요. 도둑질한 것이 있으면 다시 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중요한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코이노니아, 이 나눔의 정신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오 장 사 절 오 절이에요. 제가 읽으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하셨어요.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거는 모든 정치인들이 꿈꾸는 세상이죠. 우리 모두가 꿈꾸는 세상이죠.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구약시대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세상이 실현되기를 꿈꿔왔어요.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 징표가 뭘까요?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집 팔아라 이렇게 명령하시진 않았지만 가난한 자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셨어요. 부탁하셨어요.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는 장이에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에요. 우리 교회가 말하는 그 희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죠. 가난한 사람, 병 걸린 사람, 장애를 가진 사람, 인간다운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없고 모두가 행복하고 모두가 존엄하고 모두가 사랑을 받는 세상, 그런 세상이 하나님 나라잖아요. 자, 기독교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설교해요. 그래서 가난한 자를 생각하는 것, 이거는 기독교 복음 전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부예요. 이걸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보세요. 신약 성경 갈라디아서를 보시면, 갈라디아서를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왔는데 이 복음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 권위자들, 그러니까 뭐 베드로 같은 사도들과 그 복음이 일치하는 것인지 이 바울과 바나바가 자기들의 복음을 공인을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 총회에 참석하게 되어요. 바나바가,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총회로부터 공인을 받느냐 그렇지 않느냐 중대한 안건이었어요. 근데 베드로, 야고보 이런 기둥 같은 예루살렘의 그 사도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나누었다 이렇게 말해요. 그 말은 바울의 복음이 인정받았다는 의미예요. 자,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같은 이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권위자들이 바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바울이여, 그대의 복음은 우리가 전하는 것과 다르지 않소. 동일한 권위인 것을 인정하오. 그런데, 그런데 부탁 하나만 합시다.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무슨 부탁이었을까요? 바울, 당신이 복음을 전할 때에는 꼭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주시오. 이렇게 했어요. 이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답변합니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이 바울의 말이에요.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권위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이거는 나도 원래부터 힘써 행하였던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거죠. 예루살렘 교회도 그렇고 이방인 선교를 하던 바울도 그렇고 이 복음을 전하던 이 사도들께서 모두 동일하게 힘써서 행하던 것이 있었어요. 그들이 늘 잊지 않고 기억하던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가난한 자들이 항상 자기들 주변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기억했어요. 예수님 말씀이었거든요. 본래 예수님의 부탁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언제나 교회의 짐이었어요. 이거를 잊으면 안 돼요. 이 짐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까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들의 그 넉넉한 소유를 베풀어 주는 것이죠. 이게 헌금의 본래 정신이죠. 여러분, 이게 헌금이에요. 이게 헌금이에요. 헌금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욕심을 부리지 않아요. 기꺼이 자신의 물질을 조금이라도 나눠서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밥을 굶고 있는 아이들을 생각합니다. 영양실조에 걸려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불쌍한 아이들을 생각해요. 내 조그만한 이 금액이 저 불쌍한 사람들에게 생명을 공급해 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기뻐하는 거죠. 마음이에요, 마음. 착한 마음. 여러분 다 착하잖아요. 성질은 못됐지만 착하잖아요. 바로 이게 코이노니아가 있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우리 교회가 복음과 함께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래요. 이거를 혼자 하려고 하면 우리가 별로 힘도 없고 연약할 수 있지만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하면 더 큰 힘을 주지 않겠어요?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는 그런 교회가 됩시다. 우리가 내는 헌금이 그런 일에 쓰일 수 있도록 좋은 계획을 구상해 볼게요. 내가 먹지 않을게요. 여러분들은 억지로 하지 말고 마음에 감동이 있을 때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작은 힘이라도 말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자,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합니까? 첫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가 돼야 돼요. 지금 사도는 없어요. 지금 사도는 없지만, 사도는 없지만 사도의 가르침이 집약된 이 기록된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요. 이게 얼마나 귀한 유산인지 모릅니다. 이 기록된 말씀이 충실하게 해설이 돼야 돼요. 해설이 돼야 돼요. 그게 우리가 사는 길이에요. 자, 여러분 스스로 성경 읽기를 한번 해보세요. 조금 어렵더라도 지금 읽고 있는 그 개역 한글판이 어려우면 쉬운 번역으로 나온 성경이 얼마나 많다고요. 막 현대인의 성경, 현대어 성경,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 얼마나 많다고요. 우리말 성경이. 부지런히 읽기를 한번 결심해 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물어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계속 설교자에게 말씀을 달라고 요구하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우리에게 있는 믿음이 더 강해지고 기쁨이 생기고 염려가 물러가고 자존감이 살아나고 힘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요. 말씀 들을 때 은혜를 받아요. 말씀 듣기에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됩니까? 코이노니아가 있는 교회, 가난한 자들과 불쌍한 자들을 생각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의 그 착한 마음, 그 마음, 그 착한 마음을 발휘해 주세요. 정 안 되면 비싼 음료수나 커피 열 번 마실 거 아홉 번, 여덟 번으로 조금씩 줄여서 그게 비록 작은 금액이라도 우리가 힘을 합치면 도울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